자, 관계대명사 that을 주로 쓰는 경우인데 볼게요. 자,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who를 쓰죠. 그리고 사물일 때는 뭐 쓴다고? which 쓰지. 그런데 요것이 주격, 소유격, 목적격에 따라서 주격일 때 그런 거고 소유격일 때는 whose, 목적격일 때는 whom, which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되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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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대신에 전부 다 that을 쓸 수가 있다고 했죠. 선행사가 사람이든 사물이든 주격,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로지 that을 써야 되는 경우 언제냐? 거기에 보면은 네 가지 경우가 다 나오지만 옆에다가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주로 관계대명사로 that을 쓴다. 옆에다가 이렇게 쓰세요. 특별한 선행사 씁니다. 특별한 선행사. 선행사가 특별한 존재감이 있는 동사 대상들이 왔을 때 that을 씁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자, 선행사에 어떤 말들이 들어간다? 자, 볼게요. 자, 선행사가 the only, the only 동그라미. 밑에 써 유일한, the same 동그라미, 똑같은, the very 동그라미, 바로 그. 자, the very, 여기에 very는 매우가 아니에요. 바로 그. 자, the only면은 유일한 아들, 유일한 자식, 유일한 뭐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귀하겠어. 그리고 the same은 제 첫사랑하고 똑같이 생기셨어요. 뭐 이런 거 할 때. 그러면 그 얼마나 특별합니까? 뭐가?
조용히 헤어졌어요.
뭐?
조용히 헤어졌어요.
누가?
동네방네 소문 다 내고 있네.
The very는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바로 그 새끼다. 이렇게 했을 때 그 바로 그. 자, 이렇게 the only, the same, the very 위에다가 the last도 하나 적어도 the last. 요런 말들이 선행사에 달라붙으면 그 선행사는 굉장히 특별한 존재감이 됩니다. 그럴 때는 선행사 that을 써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서수 최상급 동그라미. 자, 서수라 그러면 대부분은 first, second, third 정도가 서수라고 보여지죠. 뭐 삼천칠백이십칠 번째 그런 건 나오지도 않습니다. 어쨌든 서수가 선행사에 들어가 있을 때 최상급 특별하죠. 일 등이니까. 자, 이런 것들이 선행사에 있을 때 that을 쓰고 그리고 선행사가 부정대명사나 부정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때, 자, 거기에 그냥 동그라미 몇 개만 쳐도 all, every, no, 그리고 some, 그리고 저 뒤에 보면 one body thing이 있는데 이거 그거예요. Something, anything, nothing, somebody, anybody, nobody. 자, 그런 애들. 요런 애들이 선행사에 들어갈 때는 주로 that을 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이해하면 쉽습니다. 선행사가 사람하고 사물, 주로 동물이죠. 사람과 동물이 섞여 있어. 그러면은 뭐? 중립을 지키기 위해서 관계대명사 that을 써주죠. 그리고 사 번은 선행사가 의문대명사 who예요. Who인데 그 뒤에 또 who 붙이면 좀 모양이 그렇잖아. 그래서 who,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tips에 보면 자, 요거 별표 칩니다. 이거 중요한데요. 동격 접속사 that은 that 이하의 절이 완전한 문장인 반면, 밑줄 쳐두세요. 관계대명사 that은 that 이하의 절이 불완전한 문장이다. 자, 동격 접속사 that이 들어가는 예문 하나 써볼게. 자, 봅니다. The fact that he is handsome is true. 어, 좀 그런가? The rumor that he is handsome is true. 이게 무슨 뜻이에요? 새로운 친구 한번 해석해 보세요.
어, 그 루머는, 아, 그가 잘생겼다는 루머는 사실이다.
신구식.
어, 그렇지. 자, 이랬을 때 여기에 잘 봐. 이게 that이라는 단어가 나와. 그리고 그 앞에 하나의 명사가 나와요. 그리고 요 that 뒤에는 하나의 문장이 나오거든요. 여기까지만 보면 이 that이 마치 관계 대명사 같아. 그지? 느낌이 그렇잖아. 명사 관대 병신 문장이라고 내가 맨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런데 결정적으로 여기서는 이게 문장이 병신이 아니에요. 얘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 that은요, 관계사가 아니라 접속사 that이에요.
자, 언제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온다? 요 명사가 어떤 명사인가 하면은 주로 내용을 필요로 하는 추상명사, 즉 어떤 개념이나 내용을 이야기하는 그런 추상명사일 경우 대부분 이런 형태를 띱니다. 자, 이거 예를 들어 보면 fact, idea, 혹은 여기 rumor, news 등등 몇 가지 더 있는데 아무튼 요런 애들 뒤에 that이 오고 문장이 나오면 명사, 접속사, 완전한 문장 요런 형태가 된다는 거. 이걸 어떻게 구분한다? 첫 번째로 이 선행사가 추상명사인 경우는 한번 한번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고 뒷문장이 완전하고 불완전하에 따라서 완전히 갈립니다. 그 내용이에요. 그게 거기 나와 있습니다. 동격 접속사 that은 that 이하의 절이 완전한 문장인 반면 관계 대명사 that은 that 이하의 절이 불완전한 문장이다. 자, 됐고요. 거기 엑서사이즈 구 번에 일사일사를 한번 풀어보세요.
네, 저 이거 좀 소리 좀 끄고.
음?
이거 알람이 자꾸 울려가지고.
음. 자, 일 번 볼게요. Canada is the second largest country. Country 동그라미. 그리고 is located in North America. 바로 country 위에다가 명사라고 쓰죠. Is located in North America 위에다가 불완전한 문장. 그러면 그 칸 사이에는 십중 팔구 뭘 쓴다? 관계 대명사를 써야 돼요. 자, 그런데 is 동그라미. 자, is가 있으면 이건 뭐다? 주격 관계 대명사란 얘기지. 그래서 위, 자, 거기는 that이 가장 적절합니다. 거기 앞에 largest라는 단어가 보이나요? 선행사가 최상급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는 that을 쓸 수밖에 없겠네.
자, 사 번 볼게요. 사 번 역시 I had in my wallet 괄호. 자, 이 문장에는 이게 완전할까요? 불완전할까요? 자, 이걸 구분해 내는 게 가장 힘듭니다. 이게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이걸 구분해 내는 것은 사실 쉽게 안 됩니다. 많은 훈련이 필요한데, 자, 지금 그 문장은 목적어가 없어요. I had 뭐, 내 지갑 속에 나, 내가 갖고 있는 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얘는 불완전한 문장이 맞고, 앞에 있는 all the money 있죠. all the money. 이게 선행사인데 all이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는 that을 씁니다. 자, exercise 십 번 다음 문장에서 어법상 틀린 것. Stop blaming me. 나 좀 그만 비난해. For everything. 자, everything이라는 단어 뒤에는 선행사 that을 쓴다 그랬죠. That goes wrong. 잘못되는 것 전부 다 나한테 내 탓을 하지 마. 어? 나도 할 만큼 했어. 왜? 자, 사 번 볼게요. 사 번 이 문장 별표 쳐주세요. 이거 속담입니다. All what이 아니고 all that이에요. 그 all은 당연히 대명사고. That glitters. 끊어. Glitter 뜻이 뭔지 알아요? Glitter는 반짝이다라는 뜻입니다. 반짝이는 모든 것이 다 금은 아니다. 부분 부정이에요. 반짝이는다고 전부 다 금은 아니다. 이거 기억해 두세요. 이거 속담입니다. 속담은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백오십일 쪽 계속적 용법 볼게요. 계속적 용법. 계속적 용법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관계대명사 앞에 쉼표가 달린 거예요. 거기 있는 예문 한번 보면, 자, 보세요.
자, 봅니다. 자, 분명히 여기에 이거는 관계대명사죠. 자, 근데 이 관계대명사 앞에 여기 쉼표가 있네. 관계대명사 앞에 쉼표가 없으면 어떻게 해석해? 자, 여기에 분명히 동그라미를 칠 거고 이렇게 괄호를 쳐가지고 이렇게 해석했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서울에 사는 두 아들 이렇게 해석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관계대명사 앞에 쉼표가 있을 때 이럴 때 이것을 우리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쓰는데 괜히 말이 골치 아픈 거고, 자, 기억합니다. 요 쉼표는 뭔가 하면은 그런데야, 그런데. 그런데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는 두 아들이 있다. 그런데. 여기에 who는 얘거든. 그런데 그는, 그런데 그는, 그런데 이렇게 선행사 취급하는 선행사를 한 번 더 보면 돼요. 이게 어떨 때는 그러 그리고라고 해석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러나라고 해석될 때도 있거든. 근데 이걸 그런데라고 해석하면 둘 다 커버가 돼요. 자, 계속적 용법은 쉽게 얘기해서 뭐뭐 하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지 않고 뭐뭐 했다, 그런데 뭐뭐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그냥 그런 하나의 tool이라고 보면 됩니다. 거기 보세요. 거기 보면 계속적 용법하고 한정적 용법을 굳이 막 구분해가지고 의미를 막 구분하는 이런 거 나도 어렸을 때 다 공부했었는데 그닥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거기에 보면 My favorite book is Treasure Island. 쉼표하고 which I've read for five times so far. 자, 거기 볼게요. My favorite book is Treasure Island. 거기에 쉼표가 보이지? 자, 쉼표 동그라미. 그 쉼표 위에다가 그런데라고 써. 그런데. 거기 which는 뭐예요? 사물이지. 그리고 뒤에 I 동그라미. I 위에다가 주어. 얘가 주어면 그 앞에 오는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적어처럼 해석을 해야지. 그럼 어떻게? 그런데 그것을 나는 지금까지 다섯 번 읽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넘깁시다.
자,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I said nothing.
자, 볼게요. I said nothing which made her angry. 볼게요. 이 여기서 요거 그런데 있잖아요. 그런데 나는 한마디도 안 했어. 왜? 싸웠거든. 여친하고. 어? 여친하고 싸워가지고. 왜 이렇게 웃냐? 어? 근데 여친이 야, 오늘 잠깐 봐. 딱 만났어. 내가 왜 만나자고 했겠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묻잖아. 어? 근데 아무 말도 안 해. 이 새끼가. 어? 그것이 뭐야? 여기서 그녀를 화를 내게 만든 건 뭐야?
그의 침묵. 담배.
걔가 아무 말 하지 않은 이 하나의 사실이죠. 그죠? 자, 보세요. 이 which는 it이야. And it. 여기에 it은 뭐겠어? Nothing이 아닙니다. 앞문장 전체가 it이죠. 그치? 그것이 그녀를 화나게 만들었다. 이럴 때 이거를 괜히 어렵게 문법적으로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다, 이따위 말장난을 쳐. 난 이게 상당히 불만인데, 예? 실제로 의미를 보면 그닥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다, 이런 애매한 말로 괜히 유식한 척을 하는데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 말을. 나는 자, 그래서 이 which는 앞문장 전체 대신에 그냥 그것이 그녀를 화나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 거기에 책에 나와 있는 거 볼까? 앞에 절 전체 또는 앞에 절 일부를 대신해서 쓴다 그랬는데 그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tips에 보면 관계대명사 that은 계속적 용법으로 쓰이지 않는다. 즉 한마디로 얘기해서 that 앞에는 쉼표를 쓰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거기 봐봐. I met Tom. 나는 탐을 만났어. 쉼표 뒤에 that 대신에 who를 써야죠. 그런데 그놈은 나에게 너에게 이걸 갖다 주라고 계속 요청을 했어. 내가 네 비서냐 뭐 이러면서. 자, 밑에 있는 것들 그렇게 어렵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넘어가 가지고 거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을 거고, 자, 거기에 백오십삼 페이지 볼게요. 백오십삼 페이지. 백오십삼 페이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합니다. 거기 있는 예문 볼까요? 자, this is the boy. 자, 이 문장에서 여기에 whom이 뭐예요? 관계대명사죠. 그리고 이 앞에 뭐야? The boy가 뭐다? 이거 명사. 물론 선행사라고 얘기하지만. 그리고 we saw yesterday 이게 뭐다? 자, 자 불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자, 이랬을 때, 자, 관계대명사 바로 뒷단어 이거 뭐예요? 이거 주어지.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는 이게 목적격이라는 걸 확인하게 되는데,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특징, 뒤에 주어가 오죠. 주어가 오면 사람들이 대부분은 여기서 뭔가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는구나 하는 느낌을 웬만하면 받습니다. 그렇죠. 새로운 문장이 여기서 시작되는구나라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아, 여기에 뭔가가 있구나라는 걸 눈치껏 챌 수 있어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그래서 생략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있을 때는 생략하면 안 되죠. 그 내용이 거기 있나? 단 전치사가 앞에 있는 경우에는 생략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죠. 전치사가 앞에 있으면 지난 시간에 그 얘기 했잖아요. 그 전치사와 관계대명사의 만남과 헤어짐, 이별과 만남, 뭐 그거 했었잖아요.
왜 조영진 뭐 헤어졌냐?
네.
어? 어. 얼마나 사귀었는데?
백육일?
백육 일?
신혼여행 갔다가 헤어진 거 아니에요?
뭐라고? 무슨 여행? 신혼여행? 에휴, 마빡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에휴.
빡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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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너네 나이 때도 그런 어, 어떤 그런 어떤
신혼여행.
그런 어떤 그 이성 간의 좀 만남과 설레임, 그리고 헤어짐 그 아픈 이런 마음, 그런 걸 경험해도 당장에 공부 못 하겠지. 그렇지만 긴 인생을 봤을 때는 그런 경험이 나쁘지 않는 것 같아.
아이고, 중간고사 망했다고.
넌 저번 기말 망했잖아, 새끼야. 너 저번 기말 몇 점 맞았냐?
칠십오 점이요.
칠십오 점?
삼 점이었나? 뭐?
칠십 점대.
에휴.
응?
자, 이번엔 정신 똑바로 차려서 어딜 가더라도 구십 점 넘게 맞아, 임마. 아유.
그러니까요.
야, 솔직히 암만 어려워도 중학교 내신인데 구십 점 이상 맞아야지. 응?
그래도 몇 점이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주격 관계 대명사 자체는 생략할 수 없어요. 그러나 주격 관계 대명사가 비동사와 함께 올 경우는 그 뒤에 주로 뭐가 온다? 분사나 형용사, 전치사구가 오거든요. 그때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거기 봐봐. He is the boy who is talking with Tom. 그는 탐과 얘기하고 있는 소년이다. 이렇게 되죠. 그랬을 때 거기에 있는 그 who he, who is를 생략 가능해요. 그러면은 he is the boy talking with Tom. 이, 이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talking에 밑줄 치고요. 거기다가는 뭐라고 쓴다? 현재 분사. Written 밑에는 과거 분사. In the box 밑에는 전치사구. Full of는 형용사구. 자, 그런 것들이 앞에 있는 boy, ideas, books, basket 같은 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숙제. 자, 관계대명사 끝까지 다 푸세요.
끝까지.
백오십구 쪽까지 풀면 돼요.
우와.
저번에 어디까지 풀었니?
백오십삼, 백오십오까지요.
그러면 백오십칠 쪽까지만 해.
나이스.
오케이.
아, 너무야.
원래 너도 풀어야지.
아, 이별의 슬픔.
신혼여행이 슬픔. 신혼여행이 안 슬퍼?
신혼여행 가서 진짜 딱 날짜가 만난 거 많이 먹었노.